안녕하십니까. 날라리농부입니다. 날라리농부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요 며칠 동안 계속 알려드렸던 희석 방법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농약을 했는데 농약의 효과가 한 개도 없다. 왜 효과가 없느냐? 똑같이 농약을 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. 여기. 자, 다이센 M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여기 보시면은 이 농약은 유기유황계 살균제입니다. 유기유황계에다가 칼슘제를 딱 섞었어. 그러면 농약의 효과는 거의 없어집니다. 거의. 유기유황계 살균제는 왜 효과가 없어지냐? 얘는 pH를 4에다 맞춥니다. 4. pH 4. pH 4에서 가장 효과가 잘 발생할 수 있는 예방약입니다. 예방약. 치료제가 아니고 예방약인데 유기유황계는 거의 예방약입니다. 유기유황계는 유기유황계 자체가 예방약입니다. 예방계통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방약은 기가 막힙니다. 근데 여기다가 칼슘제를 섞어버리면 pH가 약 한 7, 8 정도로 올라가 버리겠죠. 7, 8 정도로 올라가 버립니다. 그러면 효과가 제로가 됩니다. 제로. 예, 효과가 제로가 됩니다. 그래서 유기유황계는 절대로 칼슘제를 섞으면 안 됩니다. 칼슘제 혼용이 안 되고요. 또 하나가 있습니다. 또 하나. 이게 지금 뭐냐면은 쇼크, 예, 뭐 오마이트, 뭐 맞습니다. 응애약도 칼슘제를 섞으면은 효과가 반감이 되어버린다. 절반 정도 떨어진다 얘기입니다. 절반 정도로. 왜 그러냐면은 보통 응애약들도 pH 4에서 5, 좀 큰 게 6까지 조정을 해 놓습니다. 근데 거기다 칼슘제를 넣어버리면 이것도 pH가 약 한 7, 8로 올라가 버린다 이게. 그러면 효과가 툭 떨어져 버린답니다. 툭 떨어져 버려. 응애가 잘 안 죽는다. 왜 안 죽느냐? 칼슘제를 섞어서 했기 때문에. 아, 뭐 노균병 했는데, 탄저병 예방을 했는데 왜 탄저가 왔느냐? 칼슘제를 섞어서 했기 때문에. 유기유황 예방약에다가. 예, 유기유황계는 뭐 많습니다. 뭐 망코제브, 여기 망코제브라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어요. 예, 여기 뒤에 보시면 다른 거 보실 거 없이 유기유황계다. 여기다 무조건 칼슘제를 섞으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응애약도 절대 섞으면 안 된다. 이 두 가지에다가 칼슘제를 섞어버리면은 효과가 1도 없어진다.
사실 응애약도 섞어버리면 거의 없어져요. 거의 없어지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다른 거 보시면 안 돼요. 다른 거 보시면은 유기유황계냐 아니냐, 예, 뭐 스트로빈 계열이냐, 뭐 크리아졸 계통이냐, 예, 이제 요것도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크리아졸 계통은 어떤 약이고 스트로빈 계열은 어떤 약인가, 요거만 보시면 돼요. 뭐 뒤에 다 읽을 수가 없어요. 여러분들이 다 읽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요것만 보셔도 금방 알 수 있게끔. 유황이 들어가기 때문에, 유황이라는 거는 산성이거든요. 산성에 맞춰졌다 얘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칼슘제를 쳐버리면은, 칼슘제를 섞어버리면은 이게 효과가 똑 떨어져 버리는 거죠. 예. 응애약도 마찬가지입니다. 응애도 보통 pH 4 정도 가장 잘 죽습니다. 근데 너무 좀 요즘 나온 응애약들은, 요즘 것들은 보통 pH가 뭐 4에서 6 사이에서 가장 잘 듣게 만들어요. 근데 그것도 칼슘제를 섞어버리면 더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덜 죽는다. 많이 안 죽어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아시면은 농약을 혼용해 갖고 쓸 때도 아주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. 예. 다음에는 조금 더 들어가서 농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